마녀가 아니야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나는 마녀예요. 마녀 중에서 최상급의 능력을 가지고 있죠. 바로 속마음을 읽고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게 하는 능력이에요. 저번에는 제 친구의 속마음을 읽었는데 그 친구가 저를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벌을 주었답니다. 호호호. 그 아이가 부모님 대신 설거지하고 공부만 하루 종일 하고 용돈도 못 받는 벌이요. 저는 나쁜 아이들을 찾아서 악몽을 꾸게도 하죠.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밤중에 찾아갈 수도 있어요. <laughs> 켄티 마녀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안녕, 난 사탕마녀야. 왜 반말이냐고? 난 너희보다 2000살은 더 먹었거든. 그치만 오늘은 너희들이 내 고민을 들어줬으면 해서 사연 보내. 우리 동네 마녀과자점에 엄청 잘생긴 미남 마법사 오빠가 이사를 온 거야. 그 오빠가 우리 학교를 다니게 되진 않을까 엄청 기대하고 두근두근 하면서 잠들었어. 근데 다음날 그 미남 마법사 오빠가 진짜 우리 학교로 전학을 온 거야. 학년은 다르지만 체육 시간이 겹치더라고. 그날은 사탕체육관에서 빗자루 라이딩 수업이 있었는데 오빠가 볼 수도 있으니까 화려한 기교로 날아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열심히 빗자루를 타고 있는데 중간에 마법 사탕 방구가 하고 나와버린 거야. 그래서 빗자루가 푸슉 소리를 내며 공중에서 공중제비를 한 바퀴 돌고 추락했어. 다들 날 보고 비웃었고 잘생긴 마법사 오빠도 웃음을 참는 게 보였지. 이럴 수가. 난 그 자리에서 엉엉 울고 말았어. 난 너무 괴로워서 기억을 지우는 마법을 걸려고 불사조의 깃털과 개구리의 숨결, 사탕나라에서 가장 큰 별사탕 등등이 필요했지만 내가 구하기가 힘든 재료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옆집 거미마녀에게 제조를 부탁했는데 그런 재료들은 천연이 아니면 별 효과가 없다고 할 수가 없댔어. 나 이제 어떡하지? 학교를 다니지 말고 장사를 할까? 거미사탕은 잘 만들 수 있는데. 휴, 고민이다 고민이야.
익명의 달밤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저도 마녀입니다. 그치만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마녀랑은 조금 달라요. 우선 생김새는 보통 사람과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살기 위한 방법은 바로 인간을 잡아먹는 거예요. 대신 티 안 나게 조금씩 죽여야 해요. 저는 23명의 사람을 죽여봤어요. 아직 초보 마녀지만 어서 인간들을 잡아먹고 인정받는 마녀가 되고 싶어요. 참고로 빨리 렙업할 수 있는 꿀팁을 드리자면 교도소가 가장 렙업하기 좋은 곳이에요. 우선 나쁜 사람들만 모였기 때문에 좋은 일 하는 느낌도 들고, 교도소처럼 한 방에 여러 명이 모여있는 곳에서는 죽이기가 쉽거든요. 들키지 않냐고요? 그건 마녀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것만 따라하면 아주 쉬워요. 자살이나 장기가 터져 죽는 걸로 위장, 그리고 덮어씌우기. 아님 탈옥하다 죽은 것처럼 꾸미거나. <laughs> 여러분, 교도소 절대 오지 마세요. 저도 사실 교도소에 있답니다. <laughs>